안녕하세요. 떼경입니다. 이번 주 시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할인하는 이마트 행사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십 주년 피코크를 맞아서 막강한 라인업 상품들이 등장했는데요. 시월 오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피코크 행사 기간이니까요. 이마트 쇼핑하실 때 꼭 참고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피코크 베트남 쌀국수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셨을 때 삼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육천구백팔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피코크 초마 짬뽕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육천육백삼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피코크 로코스 바베큐 폭립 시그니처 두 개의 기획 상품도 이만 이천구백팔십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피코크 소불고기 전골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구천팔십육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피코크 진한 소갈비탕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피코크 신당동식 떡볶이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오천구백삼십육 원, 피코크 진진 멘보샤 삼십 퍼센트 가격 할인으로 팔천삼백팔십육 원, 피코크 시나몬 에그타르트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사천팔백팔십육 원, 피코크 새우볶음밥 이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구천오백팔십사 원, 피코크 원주 진미 양념치킨 만 천백팔십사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피코크 모짜렐라 크리스피 핫도그 여덟 개 기획상품 만 구백팔십 원이고요. 피코크 정통 꿔바로우 대용량 기획으로 만 천구백팔십 원에 일 킬로그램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샤인머스켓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칠천팔백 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칠천 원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홍시 한 팩에 네 개에서 여섯 개 들었습니다. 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두 팩 구매 시에는 칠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가을 하우스 감귤 한 박스에 일 점 팔 킬로그램인데요. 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추석 지나고 딴 나주배 만 구백 원으로 한 박스에 네 개에서 일곱 개 들었습니다. 바삭칩 사 종 오리지널, 어니언, 김치볶음밥, 누룽지맛, 허니버터맛 네 가지 종류이고요. 각각 팔천육백사십 원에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계란은 대란으로 삼십구, 육천팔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한 판 구매 시는 십 퍼센트 할인, 두 판 구매 시에는 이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밤고구마 한 봉에 일 킬로그램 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백오이는 한 봉에 다섯 개, 신세계 포인트 이천 원 할인으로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깨끗한 양배추 한 통에 신세계 포인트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삼백육십 원이고요. 특별히 무농약 유기농 로고가 표시된 과일, 채소, 양곡 상품을 이마트에서 이만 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신세계 상품권 오천 원 증정 행사 진행합니다. 시월 육일부터 시월 팔일 단 삼 일간만 행사 진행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쇼핑하실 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델리 상품입니다. 샌드위치 육 종 각각 삼천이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스시 프리미엄 생연어 초밥 열 개 들었습니다. 이천 원 신세계 포인트 할인해서 만 천구백팔십 원에 어메이징 새우박스 한 팩에 만 이천구백팔십 원, 어메이징 훈제 목살 오백 그램이고요. 칠천구백팔십 원, 신세계 포인트 이천 원 할인 가격입니다. 전보 닭다리 이 종, 로스트와 숯불 양념 두 가지 종류 있고요. 삼천칠백사십사 원, 삼천팔백이십사 원에 개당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호주산 스테이크입니다. 안심 부채 살치살 이번 주 행사 품목인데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셨을 때 삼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곡물 먹인 부채살 백 그램당 이천백칠십 원으로 삼십 퍼센트 신세계 포인트 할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양념 안창살 구이 팔백 그램이고요. 만 오천구백팔십 원에 신세계 포인트 삼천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삼분할 한입 삼겹살 구이 한 팩에 팔백오십 그램 냉동입니다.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미국산 갈비살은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한우팩 스테이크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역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브랜드돈 앞다리, 뒷다리, 갈비 국내산 냉장이고요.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 양념 목심구이 한 팩에 팔백 그램입니다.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무항생제 닭볶음탕 전품목도 신세계 포인트 할인 삼십 퍼센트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국산 꽃게 백 그램당 천사백팔십 원이고요. 제주 은갈치 한 마리 대짜입니다. 사천백팔십육 원. 손질 바지락 한 봉에 일 킬로그램 팔천칠백팔십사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남해안 홍가리비 한 봉에 이 킬로그램입니다. 만 구천팔백사십 원. 노르웨이 고등어살 신세계 포인트 사천 원 할인 가격으로 만 구백팔십 원에 팔백 그램 한 팩입니다. 국산 생새우 이천삼백팔십 원 백 그램당 가격이고요. 내 맘대로 연어의 필렛, 연어 두툼에는 백 그램당 사천칠백팔십 원, 오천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광천 파래김 이십칠 봉입니다. 칠천구백팔십 원, 백진미 오징어채는 삼백 그램 두 봉 만 오천구백팔십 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사천 원 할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냉동식품, 가공식품 살펴보겠습니다. 씨제이 비비고 진한 고기만두, 물만두 각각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농심 라면 열두 종, 두 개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씨제이 소프트밀 파우치죽 전품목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드리고요. 하림 더미식 유닛 짜장면은 두 개 구매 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풀무원 뽀로로 키즈 두부봉 치즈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오천구백팔십 원에 열여덟 개, 이십팔 그램짜리 열여덟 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보금자리 딸기잼 육백사십 그램 팔천팔십 원에 할인합니다. 씨제이 고메 너겟, 플랜테이블 너겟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사실 수 있고요. 샘표 조선 고추장, 조선 매운 고추장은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각각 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델몬트 레트로 기획입니다. 오렌지 사백 밀리리터 두 병, 델몬트 유리병, 델몬트 유리컵 두 개까지 해서 팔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스프라이트 제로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오뚜기 오즈키친 스위터니 치킨 윙봉, 레드칠리 치킨 윙봉 각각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드립니다. 동서밋대 핫초코 오리지널 투 플러스 원 기획으로 만 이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켈로그 첵스초코 마시멜로, 콘프로스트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오리온 핫브레이크 땅콩 카라멜 오리지널 두 가지 종류이고요. 각각 구천구백팔십 원. 해태 홈런볼 초코앤컵 기획 상품은 이마트 단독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경남제약 레모나 S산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대상 파스타 소스 전품목 시월 오일부터 이십오일 수요일까지 세 개 구매 시 구천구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월 오일 목요일부터 시월 십일일 수요일까지 한 주간 진행하는 이마트 할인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다음 생활용품 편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도 알뜰하게 이마트에서 쇼핑하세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